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절기상으로 처서죠. 원래 처서는 이제 가을이 시작되고 찬바람이 이제 분다는 그런 시기인데요. 오늘은 처서 그런 매직이 없습니다. 오늘도 낮 기온 이십, 아, 삼십사 도가 지금 예보되어 있고요. 오늘도 덥습니다. 오늘 아침엔 햇살은 뜨거운데 그래도 다행히 아침 시간에 그래도 바람은 좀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오늘 뭐라고 했는가 하면 무 파종하고 있습니다. 가을 김장무 파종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장무 파종 시기, 파종 방법, 그리고 종자 저장하는 어떻게 저장하면 좋을까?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당일날 어, 비료 주고 농약 뿌리고 하는 방법은 어떤 게 좋을까? 그리고 파종 후에 발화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물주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키우는 것은 자가소비용 텃밭작물입니다. 먼저 고래 먼저 전제를 드리고, 요 자리에 제가 참깨를 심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어, 옆에 지금 여기 차광망, 너무 더워서 차광망을 덮어놨는데요. 여기 이제 배추 제가 직파를 했습니다. 배추 직파한 곳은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비닐 멀칭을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그 재하, 어, 재사용해 가지고 어, 이렇게 참깨 그루터기 남아 있습니다. 참깨를 잘라내고 그렇게 제가 그 이렇게 배추를 심었고요. 요 옆에 이제 여기도 참깨를 심었던 곳인데요. 어, 이렇게 여기는 이제 비닐 멀칭을 걷어냈습니다. 즉 멀칭하지 않고 그냥 파종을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이제 여기에 저기 얼려 가지고 이제 어제 제가 참깨 그루터기를 좀 뽑았습니다. 어, 뽑아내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급하게 바짝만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삽으로 어, 삽질해서 대충 뒤적거리고 갈퀴로 고르고 뭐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뒤집기 전에 제가 뭘 했는가 하면요, 그 복합비료 하기에는 좀 늦, 너무 늦었고요. 그래서 일반 복합비료 중에서 좀 수용성 비료, 나가이키 비료는 수용성입니다. 물이 잘 녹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파종을 하고 물주기를 하게 되면요, 아, 녹기 때문에, 즉 씨앗이 발화되기 전에 녹기 때문에, 아, 제가 저렇게 복합비료도 살짝 했고요. 저는 그 성분량이 잠깐 보여드릴까요? 아, 이거, 이것도 자꾸 보여드리면 광고한다 그러는데, 나가이키 비료라 해가지고요, 십오, 오, 십, 그리고 황이 십이 퍼센트 들어있고 미량요소나 어, 이런 그 기능성 물질이 들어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향긋한 향이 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죠, 붕사. 붕사는 필히 뿌려줘야 됩니다. 붕사. 그리고 이제 토양살충제, 뭐 거세미나방이나 그리고 배추벼룩 잎벌레 중요합니다. 벼룩 잎벌레. 그래서 어, 토양탄, 뭐 다른 살충제는 뭘 넣어도 관계없습니다. 요 세 가지를 넣고 제가 어, 이렇게 그 삽 뒤집기 할 때 한번 뒤집, 뒤집어 주고, 그리고 어, 흙을 잘게 이렇게 삽으로 툭툭 때리고요. 불과 면적이 얼마 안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갈퀴로 고르고 난 다음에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발자국을 냈습니다. 이 발자국 낸 거는요, 옛날 우리 아버님 함께 배운 겁니다. 이렇게 무 심을 때는 이렇게 발자국 내고, 발자국 앞꿈치 뒤꿈치에 씨앗을 한 개 내지 두 개만 넣으라 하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뭐 아까우니까 한 개씩 넣는데 저는 조금 더 넣습니다. 두 개 내지 세 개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한쪽은 그냥 이렇게 한쪽 발만 더 찍어 가지고 이렇게 발자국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만들면요, 이제 대충 무를 여기에 요 면적에 몇 개의 무가 나온지 답이 나옵니다. 제가 발자국을 찍어 보니까요, 아, 대략 그, 어, 마흔다섯 발자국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두 개씩이니까 여기에 한 오 미터 간격에 대략 무는 한 구십 개 정도, 한 팔십 개에서 구십 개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나오고요. 자, 이제 파종 그 하는 방법입니다. 파종하는 방법은요, 아, 먼저 참 제가 무부터 보여, 씨부터 보여드릴게요. 요 무는 요게 그 제가 농협에서 구입을 했고요. 농협 종배 겁니다. 만 원 주고 청경무. 여기 보시면 비대가 빠르고 영리재배용 김장무다. 이렇게 이천 개 들어있고요. 요건 제가 지난해 구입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 전 한번 구입하면 한 사 년 씁니다. 사 년. 이렇게. 왜냐하면 이거 해가지고 사용하고 남은 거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어가지고 저 냉장 보관합니다. 이렇게 냉, 이렇게 접어가지고 냉장 보관. 그렇게 하시면 뭐 냉동에도 관계없습니다. 냉동이나 냉장 보관하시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 년간 사용한다. 이거 한 봉에 만 원씩 가는데 자가 소비하면서 이거 그냥 뿌려놓고 다 뿌려놓고 물론 솎아 먹으면 되지만은 좀 아깝습니다. 일반 열무보다는 좀 비싸기 때문에 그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파종 시기입니다. 저희 지역은 어, 좀 북부지방 같은 경우는 한 팔월 한 십오일 정도 해야 되지만은 저희 지역은 아, 팔월 한 이십 일에서 한 이십오 일 정도가 적당하더라. 그리고 남부지방은 팔월 말 정도가 맞습니다. 이 무는 참고로 구월 달에 심으면요, 아, 나중에 조금 그 크기가 작은 그런 사이즈가 작은 무를 만듭니다. 그래서 위에 무는 더워도 팔월 말까지는 파종을 해 주셔야 됩니다. 팔월 말까지는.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 해보니까요, 제가 작년도는 팔월 이십일일 날 했는데요, 금년으로 이렇게 이틀 늦었습니다. 팔월 이십삼 일. 그래서 오늘 지금 이렇게 파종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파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릴게요. 파종하는 방법은 어, 항상 이제 그 복토의 두께를 늘 신경을 써야 됩니다. 복토를 얼마큼 할 것인가. 근데 지금 보통 이제 씨앗 두께에 이 곱하기 삼 그렇게 복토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여기 씨앗이 잔잔하잖아요. 그러면 내, 어, 복토는 일 내지 이 센티미터입니다. 일 내지 이 센티미터. 그런데 아, 제가 예전에, 어, 이제 돌아가신 아버님께 배운 거는 이렇게 이제 무를 발자국을 내고요. 발자국 이렇게 그 앞꿈치에 두 개, 아니, 한 개나 두 개, 그리고 뒤꿈치에 한 개나 두 개, 요렇게 놓으면요, 요게 결국은 그 여기 한 폭이 여기 한 폭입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요렇게 요렇게 잡으면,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 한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칠 센티미터. 그러면 요렇게도 요쪽으로는 한 이십, 한 삼 센티미터 되겠고요. 이쪽으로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겠고요. 대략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한 삼 센티미터 간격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요. 아, 보자, 빛이 더 잘 안 보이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저기 그늘을 제가 지하가에 보여줄게요. 이 발자국이 제가 이 신발이 이백팔십 대거든요. 이 구두가 장화가 돼가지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앞꿈치에, 뒤꿈치, 앞꿈치 이렇게 놓으면 두, 두 개나 세 개 놓습니다. 좀 섞어 먹으려면 더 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아이고, 씨앗이 여기 떨어져 아까운데. 그러면 얘가 요 간격이 나오잖아요. 요 간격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대략 한 십칠, 팔 센티미터. 무를 크게 키우려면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 하시면 되고요. 아주 난 크게 키우겠다, 그러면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 하시면 돼요. 그리고 무를 적당한 사이즈로, 예를 들어서 한, 한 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가정용으로 적당한 사이즈로 그렇게 키우시려면 간격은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 간격하시면 되고요. 난 좀 한 일 점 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시장 출하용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무를 심으시면 무가 아주 큽니다. 무를 크게 키우는 방법은 간단해요. 거리 간격만 높이면, 어, 넓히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마늘도 마찬가지라요. 마늘도 좁게 심는 경우하고 넓게 심는 거하고 차이가 크거든요. 그래서 좁게 심, 심으, 어, 심으면 마늘이 자, 잘게 나오고요. 어, 좀 넓게 심으면요, 동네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굵게 키웁니다. 농사를 잘 짓는 게 아니고 간격이라 간격. 이 무도 그렇습니다. 간격을 얼만큼 넓혀주느냐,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씨앗을 파종을 하고요. 이제 복토는 파종을 하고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렇게 이제 그 흙을 덮었잖아요. 그 주위에 밟았는 흙 있지 않습니까? 그, 그 위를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끝입니다. 갈퀴로 하시면 돼요. 많이 하면 다 뿌려놓고 난 다음에요. 갈퀴로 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그 이제 뿌리시고 바로 이 손으로, 전 장갑을 꼈으니까요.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덮어만 주시면 끝. 이러면 끝입니다. 이렇게 덮어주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 덮어주고 난 다음에는 그 이게 이제 발화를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발화가 좋, 어, 발화 좋, 좋게 하기 위해서 차광망을 덮어주면 좋습니다. 그 발화의, 종자 발화의 삼 대 조건이 무엇인가 하면 수분, 온도, 산소입니다. 수분, 온도, 산소. 즉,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온도는 어차피 지금 지온이 올라간 상태고요. 너무 뜨거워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광망으로 좀 이렇게 가려주면, 아, 덮어주면요. 이렇게 요거 뭐, 뭐, 요거 뭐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런 관계 없습니다. 이거 두 겹으로 덮어도 납니다. 두 겹으로 덮어도 이래, 이래 납니다. 덮어놓고 발화가 되면 벗겨줘야 돼요. 발화가 되면 그 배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광망을 덮어줘도 크게 뭐 그 웃자라거나 그런 게 없는데요. 이 무는 이렇게 그 차광망을 덮어가지고 재배를 하면요, 대단히 웃자랍니다. 물론 나중에 뭐 북주기 하면 되지만은 웃자라기 때문에 이래 놓고 나중에 그 발화가 되고 나면, 싹이 올라오고 나면 걷어줘야 됩니다. 걷어주고, 자, 물 주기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물 주기는 그냥 맨 땅에 물을 주면 땅이 굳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차광망을 덮은 상태에서 물이 부족하다, 그럼 물 주기를 하셔야 됩니다. 수분과 온도와 산소는 대단히 중요하다 고 말씀드리면서, 요즘, 요즘 가뭄이잖아요. 이 가뭄에는 물주기를 하셔야지 발화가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저는 어제 사실 여기 그 미리 물조리로 물 한번 줘, 줘가지고 나름 토양 수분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부족해서 제가 이렇게 덮어주고 난 다음에 제가 물주기를 할 겁니다. 물주기를 하는데 어떻게 한다? 이렇게 차가망을 덮은 상태에서 제가 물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고라니가 많이 출몰하는 지역은요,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울타리망을 쳐놔 둘 치고 있잖아요. 저는 여기도 역시나 울타리망을 칠 겁니다. 요 무 이파리 고라니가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고라니 피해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울타리망을 가깝게 둘러치고 있습니다. 좀 넓게 쳐놓으면 고라니가 타넘고 들어오던데 이렇게 좀 좁게 쳐놓으니까 안 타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매년 이 자리에 벌써 칠 년째 지금 배추 무 연작하고 있는데요. 같은 늘 같은 자리입니다. 이렇게 금년도에도 아마 지난해하고 아마 영상이 비슷할 겁니다. 뭐 저는 늘 뭐 저 아버지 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발자국을 내고 파종을 하고 나중에 솎아주고 또 북주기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는 생육 초기에 웃거름을 해야지 잘 큽니다. 그리고 무는 물이 부족하면 나중에 잘 안 굵어요. 그러니까 무 잘 키우는 방법은 거리 간격, 그리고 물주기, 그리고 생육 초기에 웃거름하는 것. 웃거름은 알거름 뿌려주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그 물에 희석해 가지고 물비료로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는요, 댓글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